안녕하세요, 양봉입니다. 오늘은 마이너스 십사만 원, 아니 십이만 원까지 갔다가 어, 코리아 <laughs> 코어라인소프트 이것 때문에 오전에 손절치고 또 여기서 샀다가 여기서 샀다가 추매했다가 손절치고 또 샀다가 손절치고 또 샀다가 손절치고 손절을 엄청 계속 반복해서 쳤어요. 바보같이 바보같이 매매를 했어요. 풀베팅 손절, 풀베팅 손절일 거예요 아마. 어, 삼십삼 주, 삼십이 주. 음, 이렇게 손절을 치고 마이너스 십이만 원이었는데 오늘 엔텔스, 엔텔스, 엔텔스라는 종목으로 여기서 손절치고 여기서 손절치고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올 때 매수를 했어요. 매수를 하고 여기서 팔았습니다. 엄청 크게 먹었어요. 약 한, 한 칠 퍼센트 대충 났고, 여기서도 대충 여기서 잡으면 한 삼 퍼센트? 한 삼 퍼센트 정도 나가지고 대충 한 십 퍼센트 정도 먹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익률이 구만 칠천 원 찍혀 있고요. 음, 제가 오늘 매매를 하고 느낀 게 이 종목이, 그러니까 이 종목의 세력이라고 하죠. 주포 형님들. 어, 그 형님들 때문에 수익이 났다. 그러니까 이게 내가 실력으로 번 게 아니라 올라갈 종목에서 같이 이렇게 탑승을 한 거죠. 그러니까 기차를 탄 거죠. 버스, 버스 탄, 버스 탔다고 표현을 하죠, 요새. 버스를 타가지고 <laughs> 어, 수익이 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올라갈 기차에 타야 되는데, 올라갈 버스에 타야 되는데, 롯데손해보험은 오전에 이렇게 했습니다. 오전에 전고점 돌파 들어가서 수익을 보고 나왔어요. 이것도 약 이 퍼센트 정도 먹고 나왔는데, 오전에 수익이 원래 만 이천 원 정도 났어요. 얘 때문에. 근데 이걸로 다 까먹고 이걸로 다 까먹고 아 망했다 하고 있었는데 엔텔스, 엔텔스로 딱딱 하고 끝냈어요. 열한 시 반 넘었는데 열두 시 가까이였는데 음, 올라와가지고 계속 보고 있다가 매수 매수 손절 안 치고 버티고 매수 매수해서 어, 크게 먹고 나왔습니다. 다행히 이것도 손실이 날 뻔했는데 수익이 나와서 다행이고요.
어, 다른 계좌 보면은 다른 계좌도 똑같이 했어요. 다른 계좌도 엔텔스 똑같이 했어요. 똑같이 여기서 사서 매도, 여기서 사서 에스케이디엔디 여기서 사서 매도. 많이 못 먹었고, 에스케이디엔디를 오전에 제가 이거 돌파 계좌로 여기서 샀다가 손절치고 다시 사가지고 수익이 났는데 여기서 손절 여기서 손절 쳐가지고 본전, 본전이 됐어요. 이, 네, 본전이 돼가지고 그렇습니다. 요새 아 이거를 지금 제가 어제는 마이너스 이만 칠천 원으로 끝냈는데 음, 영상을 어제 안 올렸어요. 어제 안 올리고 금요일날도 안 올리고, 이게 안 올리게 되니까 계속 안 올리더라고. 계속 꾸준히 올려야 되는데 머큐리가 어제 많이 올랐죠. 머큐리를 아마 여기서, 어, 여기서 한번 했다. 여기서 뒤에서 돌파를 했어요. 어제 제가 반차를 써가지고 오후장까지 매매를 했습니다. 십오 일에는 만 육천 원 손실로 마감을 했어요. 십육 일, 십오 일 여기서 돌파 에코바이오 했고, 알테오젠을 손실을 봤죠. 여기서 손실을 보고 알테오젠. 아 근데 결국 이렇게 많이 오르더라고요. 알테오젠 오늘도 엄청 오르고, 토마토 시스템으로 여기서 고점에서 돌, 스캘핑 돌파. 이게 아 진짜 느끼는데 어, 종목이 이 종목에 끼가 끼를 느껴야 되는 것 같아요. 고수분들이 말하는데 어쨌든 이 주포 형님들이 이, 있는 건 다 알잖아요. 이 뭐 외인이라든지 기관이라든지 뭐 이런 주체자들이 어 이거를 오르게 만들어주는데, 나는 그 오르기 전에 딱 매수를 해서 수익을 보고 나오는 게 내 전략이니까 이게 참 어려워요. 이게 어떻게 올라갈 줄 알고 매수를 하겠어요. 솔직히 말하면은 이거 올라갈 줄 알고 알았으면 여기서 내가 매수를 했겠지. 그렇잖아요. 이게 참 진짜 어렵습니다. 어렵고, 얘도 결국 상한가 같네. 롯데손해보험도 오늘 뭐가 강했나 한번 보기, 볼게요. 유신, 유신 여기서 상한가 같고, 유신, 케이엠더블유. 저는 이런 차트는 별로 안 좋아해요. 이렇게 역배열에서, 와, 역배열에서 이렇게 상한가 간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중견기업, 코스닥, 아이티 종합, 통신장비주네, 보안주네, 파이브지, 롯데손해보험이 신고가였기 때문에. 근데 이연상 간 것도 또 못하거든요, 매매. 어. 매매 못해. 이연상 가는데 어떻게 여기서 여기서 매수한다고? 못해 못해. 나는 못해. 에이스테크, 모비스, 엔텔스, 엔텔스 진짜 강했어. 솔리드, 오랜만에 보네 솔리드. 비츠로테크, 초전도체가 또 다시 움직이나? 이미지스, 코나아이, 아이디스. 어, 얘가 음, 어, 시간에가 좀 올랐다가 빠졌네. 얘가 좀 기대를 해봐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내일 한번 봐야겠죠? 내일 반응 보는 게 중요하고. 대한광통신 손실 본 거는 복수를 해야 돼. 알테오젠도 정말 많이 올랐고, 페트론, 에스케이가스, 구분엑스, 쓰리에스, 희림도 많이 올랐네 오늘. 희림, 실리콘투, 루닛, 엑스게이트, 드림시큐리티. 음, 엑세스바이오 오늘도 올랐는데 할까 말까 하다가 안 했거든요. 잘 참았어요. 음, 많이 오르긴 했네. 삼 퍼센트씩. 얘도 사 퍼센트나 오르고. 한전기술, 솔루엠, 현대차. 음, 네, 오늘은 이렇게 했고요. 어, 이게 아 내가 마이너스 십이만 원에서 플러스 십사만 원을 만든 거거든요. 이게 정말로 이게 실력일까라고 했을 때 나는 실력보다는 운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이 주최자들이 살려준 거지 나를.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음, 실력이란 게 내 스스로가 안 느껴지니까 비중을 이제는 풀베팅을 좀 자제를 하고, 여기서 물론 다 풀베팅, 아, 풀베팅 했나? 백만 원만 들어갔네. 여기도, 여기는 풀베팅 했던 것 같기도 하고, 풀베팅 풀베팅인가 보네. 어, 풀베팅을 좀 이제 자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풀베팅에서 손실이 너무 많이 나는 것 같아. 근데 이게 또 손실이 안 났을 때 풀베팅을 했을까라고 했을 때 풀베팅을 안 했을 것 같은데, 손실이 나서 풀베팅을 한 거거든 또. 근데 이것도 운이 좋아서 올라간 거지, 여기서 만약에 한번 뺐다가 다시 갔으면은 손실이 더욱 커져가지고 더 이제 힘들었을 텐데 정말로 운이 좋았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매매를 할게요. 천천히. 이게 매매가 많아서 좋을 필요도 없고, 오늘 물론 다섯 종목 했지만 천천히 하도록 하겠습니다.